안녕하세요, 강성현입니다. 오늘 강성현 오늘 준비는 혼자 가면 꽃길이다, 담쟁이에게서 배우자, 이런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가기, 또 함께 살아가는 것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인가, 또 리더들은 어떻게 함께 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 도종환 시인의 담쟁이라는 시가 있잖아요. 생략하고 이제 부분만 말씀드리면, 저것은 넘을 수 없는 벽이라고 고개를 떨구고 있을 때 담쟁이 잎 하나는 담쟁이 잎 수천 개를 이끌고 결국 그 벽을 넘는다. 이렇게 요새 그 6월이잖아요. 장마철에 들어있는데 그 도로변에 가보면 담쟁이가 겨우내 아무 잎도 없다가 그 담쟁이가 이렇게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가득 아래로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담쟁이가 정말 생명력이 강하다고 여겨지는 게 뭐냐면, 시멘트에다가 이렇게 딱 붙여서 또 혼자 가지 않고 앞서거니 뒤서거니 해서 이렇게 성장해 가면서 그 벽을 덮잖아요. 도종환 시인께서 잘 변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우리 인생사도 나라 일이나 또 우리 인생사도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면서 자연에서 배우는 것들이 참 귀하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애써 뉴스를 피하고 또 SNS도 안 보죠. 더 이제 안 보지만 스킵 지나가면서도 이렇게 눈에 띄는 게 보여요. 시장을 들렸다, 교통통제를 안 한다, 눈물을 흘렸다. 연신 과거 지도자들과 비교하면서 그분들의 행적이 그 뉴스에 또 회자되기도 합니다. 그만큼 이제 기대감을 갖고 있는 거겠죠. 그 기대감을 고양시키고 또 출범 새 정부의 기대감을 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야 뭐 당연하겠지만, 이런 모습은 어느 정권이 들어서도 늘 익숙하게 듣던 소리, 또 익숙하게 본 그림들이지 아닙니까? 그런 것들이 데자뷰이기도 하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 탄핵 이후에 조기 대선이 통해서 대통령이 되었고 새 정부가 들어섰는데, 정말 과거에 봤던 것을 마치 처음 있는 것처럼 즐기고 있으면 큰일 나는 거죠. 늘 해왔던 것들을 그 가십거리 속에서 머물러 있다면 이 정권도 끝까지 잘해낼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경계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저도 또 꿈을 꾸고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보면서 상대의 일들을 보면서 나를 생각하고, 또 이분들도 과거를 보면서 나를 또 생각해야 되는 지혜를 얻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들어서 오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지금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시대 환경이 너무 어렵죠. 뭐 정치는 정치라고 하지만 사실 경제가 어렵거든요.
아주 아주 어렵습니다. 지금 그 정부가 인수인계를 하고 또 공직인선하고 다양한 혁신 프로그램 또 개선 과정에 대한 것들을 이렇게 내놓고 있지만 사실은 민심의 요구에 어떤 바람에 또 우리가 그들이 이것은 해야겠다고 하는 그 응답적 행정 절차이거든요. 사실은 당연히 한 것이죠. 이것은 당연히 해야 될 일이고, 그런데 이 일들이 경제적이나 사회적인 고통 가운데 있는 국민 개개인과 공동체 또 국민 전체의 삶을 이렇게 바꿔놓지는 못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룰과 법칙이 만들어지고 또 그런 생활 준칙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완성된 목표는 있지만 행위자로서 인간이 사람이 해야 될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살아있는 사람의 행위를 통해서 일어나기 때문에 제도와 절차는 사실 죽어 있는 것인데 거기에 생명을 불어넣는 것은 인간 사람이죠. 또 행정가들이고 대통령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자유민주적인 기본 질서 안에서 실질적인 향상을 위해서 국민들의 삶이 기본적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은 큰 숙제이죠. 그러면 어떻게 이 정부나 또 제가 그 자리에 갔을 때 해야 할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첫째가 대통령의 본보기인 것 같습니다. 본이 되는 거, example이죠. 어떤 대통령의 모습을 보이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 사실 이제 대통령의 말이 신뢰를 얻고 또 영향력을 행사하려면 그 말에 신뢰의 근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대통령의 권위에 권위가 업신을 당하면 안 되죠. 왜냐하면 명이 영이 서지 않기 때문에 대통령의 말은 상당히 중요하죠. 그래서 오직 그의 말과 행실과 섬김, 또 신념, 태도에 대해서 다른 자들의 본이 돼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대통령의 움직임이죠. 대통령의 움직임은 사소한 개인의 움직임이 아니잖아요. 거대한 대한민국 호를 이끌고 가는 선장 키이기 때문에 그 엄중함은 있죠. 왜냐하면 무엇을 말하고 어떤 것에 대해서 말하여도 각각 입장에서 해석이 되고, 그리고 지나는 일마다 행위의 양태마다 파급과 파생의 단계를 거쳐서 진화하잖아요. 확대 재생산되면서 그만큼 파급력이 크기 때문에 대통령의 일거수일투족은 반드시 그 타자 또 같이 가는 그 비반 세력들 또 일을 담당하는 행정 그 부분에서 하나의 큰 물결을 일으키고 가는 선단과 같은 그런 입장이 아니냐. 그것은 마치 그 담쟁이가 한 입이 한 발짝 앞에 가면서 수천 개의 담쟁이를 꿇고 하는 것처럼 그리고 덮을 수 없는 그 벽을 덮고 시인의 말을 인용하자면 또 벽을 넘는 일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대통령은 혼자 가버리면 혼자만 꽃 위에 떠서 꽃방석 위에 떠가지고 꽃길이 돼버리죠. 왜냐면 그것은 의미가 없죠. 자기만을 내 모습만 드러내기 때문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대통령 행보 가운데 비서실, 그 다음에 고위 관료, 그 다음에 또 일선 행정, 그리고 지지자들에게 엄격해야 되고 또 요구되는 것이 있어야 된다. 사실은 상대에게 변화시키기를 원하는 말을 하면 그것이 그들에게 스며들지 않고 영향을 행사할 수 없잖아요. 읍참마속이라고 하잖아요. 또 자기 세력을 엄격히 다루지 않으면, 자기 지지 세력을 엄격히 다루지 아니하면 그렇게 하여도 사실은 그 적대적이거나 반대선 세력들이 따라올 수가 없죠. 따라가고 싶겠습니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자기 친위 세력, 자기를 지지했던 세력에 대한 엄격함, 그리고 혁신을 요구하는 것, 그리고 그 성숙한 자세가 필요하다. 자기들의 성숙한 자세를 말하는 거죠. 타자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할 것보다 공통적인 메시지는 되겠지만 실제적으로는 지지 세력의 지지층의 반, 그러니까 국민 전체의 선거를 통해 나타난 자기 지지 세력 약 50% 가까이, 그리고 이제 행정 관료들, 일선 일꾼들이 하나로 합쳐지면 반은 하잖아요. 반은 이미 이루어진 거죠. 여기를 놓치고 타자에게, 타세력에게, 야당에게 요구한다는 것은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죠. 왜냐면 그러니까 제한된 환경이라고 해도 50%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 세력에게, 자기 지지층에게, 또 같이 걸었던 사람들에게 그런 시스템 속에서 대통령이 해야 될 일들을 먼저 감행하는 것. 그것은 대통령이 먼저 변화되는 거죠. 넬슨 만델라고 그랬잖아요. 내가 먼저 변화되지 않으면 지지자들이 변할 수 없고 나라가 변할 수 없다고 이렇게 추록하면서 말하면서 나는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의 한이 되기 위해서 일할 것이라고 말하고 나오면서 남아공을 완전히 바꿔놨잖아요. 남아공은 만델라가 바꾼 거 아닙니까? 그 지난 시간의 감옥 생활과 그 폭력적인 그 투쟁에서 평화적인 방법으로 이끌어내는 그 위인이 됐잖아요. 그러한 위인의 경지가 올라갈 수 있는 우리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다는 소망을 갖게 됐다는 것이죠.
그렇게 일을 하여도 힘든데 또 그러한 과정, 혁신과 성숙된 태도와 자세를 가지고 가는 것을 지속적으로 대통령이 또 비서실이겠죠. 체크하면서 그리고 줄기차게 끊임없이 검증하면서 나아가는 방법 아니고는 5년은 너무 짧다. 5년은 너무나 짧은 시간이어서 국민의 생각과 마음을 바꾸기에는 너무 지난 시간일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사람은 바뀌지 않습니다. 잘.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저도 잘 바뀌지 않는 사람인데 사람이 사람을 바꾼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다. 그러므로 자기 희생이 전제가 되지 아니하고는 동의를 구할 수가 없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노신 얘기했잖아요. 국민에게 희망의 길이 있느냐? 희망이라는 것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그러나 그가 말한 그 고향이라는 그 노신이 중국 근대의 시와 시대에 그 문학을 계몽적으로 이끌었던 사람인데 마오쩌둥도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노신의 방향이 항상 옳다. 그런 방향으로 바뀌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있습니다만은 이건 체제를 위해서 말한 거겠지만 국민에게 희망의 길을 열어주려면 자기희생이라는 것이 없으면 안 되고 또 둘째로 수단적인 방법으로는 그 노신의 말대로 함께 가지 않으면 그 길이 만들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희망이란 본래 있다고도 할 수 없고 없다고도 할 수 없다. 그것은 마치 땅 위에 있는 것 같은데 본래 땅 위에 있는 길이 없었고 걸어가는 사람이 많아질 때 그것은 곧 길이 된다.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그만큼 대통령 혼자 가면 꽃길이 되지만 여러 제 세력이 특별히 자기들의 혁신과 개혁에 동참할 지지 세력들의 옹이와 헌신이 없으면 불가능한 거죠. 그렇게 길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 길을 만들어 두어야 우리 이 어렵기 힘든 시대를 지나는 서민들 또 국민들이 그 길을 바꿔 가잖아요. 자기를 바꿔 갈 수 있도록 낮춰지는 입장이 아니다면 그 길을 우리가 걸을 수가 없죠. 허물어 주고 또 길이 되줘야만 우리가 바꿔갈 수 있는 국민들이 그 길을 통해서 우리의 번영과 공동체의 번영, 그리고 나라의 민족의 희망을 위해서 함께 동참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좀 더딜 수가 있죠. 여러 명 가니까. 여러 명이 가야 되니까, 함께 가야 되니까 또 힘들겠죠. 그러나 꽃길처럼 가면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결기가 필요하겠죠. 그런 길을 만들기 위해서 자기 희생이라는 결기가 필요하겠죠. 요새 정말 어렵습니다. 주변을 보면 더 서럽고 그 서러움에 더 제가 서러워집니다. 안타까운 소식에 저가 아픈데 더 아픕니다.
이렇게 약고 착한 자들의 고통을 나도 겪으면서 아, 이게 함께 가기 위한 훈련이겠다 생각하면서 오늘도 저 담쟁이를 보면서 저 벽을 채우고 저 벽을 넘겠구나. 나도 이 어려운 시기를 넘어 함께 저 벽을 넘고 덮으며 가겠다. 투게더 함께 가면 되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함께 그 길을 걸어봅시다. 담쟁이처럼 말입니다. 고맙습니다. 2025년 6월 16일입니다. 강성현입니다.